우리 마음속 최고의 슈퍼 히어로 소방관의 처우가 드디어 개선된다. 목숨을 걸고 화재 진압에 힘쓰는 소방관이 국가직으로 전환되는 것이다. 이는 모든 국민이 원하던 것이다. 우선적으로 소방사 여든다섯 명이 국가직으로 최초 임용돼 충남 소방에서 업무를 시작한다. 여든다섯 명 중 여든두 명이 남자고 세 명이 여자다. 이들은 지난해 십일월 십일일부터 지난 이월 이십팔일까지 십이 주간 중앙소방학교에서 소방 업무에 필요한 기초교육과 훈련을 받았다. 일선 소방관에서 사 주간 구급, 구조, 화재 분야 등 각종 현장 실무를 배우며 실습도 마쳤다. 이들은 이제 현장에서 구급, 구조, 화재 임무를 수행할 예정이다. 한편 소방공무원의 국가직화 추진은 이천십오 년쯤부터 공론화됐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추진이 시작됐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 대통령과 시, 도지사 간담회를 통해 소방공무원 국가직 전환 추진 방안이 발표되면서 기본 틀이 마련됐다. 이어 이천십팔 년 시월 정부의 재정 분권 추진 방안을 통해 재정 지원에 대한 정부 지원을 확정했다. 처리 속도에 탄력이 붙으며 지난해 십일월 십구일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뒤 국무회의를 거쳐 지난해 십이월 십일 최종 공포됐다. 소방공무원 임용령이 개정됐으며 시도 소속 소방공무원의 임용권은 시도지사에게 위임됐다. 소방청장이 신규 채용 시험 채용권을 행사하지만 채용 대상에 따라 시도지사나 중앙소방학교장에게 위임이 가능하다.